Upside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곱셈 공식의 규칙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보겠는데요. 어떤 문제가 나왔을 때 이렇게 문자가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녀석들만 뽑은 다음에 더해준 녀석, 그리고 두 개를 뽑은 다음에 곱한 다음에 더한 녀석, 그리고 이번에는 세 개를 뽑은 다음에 곱한 녀석, 이런 패턴으로 이런 규칙을 가지고 어떤 문제가 나오면 이건 아주 쉬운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면 문제가 이렇게 나왔으면 그냥 답은 우리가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곱하기 일 빼기 삼, 이 곱하기 일 빼기 삼, 이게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답입니다. 정말 그렇게 될까요? 또 왜 된다면 왜 이렇게 될까요? 이 부분을 우리가 한번 같이 심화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어진 문제를 보시면 y 더하기 z라는 것은 이 녀석이잖아요. 이 녀석은 일 빼기 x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일 빼기 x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녀석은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어, x 더하기 z니까 이거 정리해주면 일 마이너스 y가 되겠죠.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정리해주면 역시 일 마이너스 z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게 지금 두 개 항이고 두 개 항이고 이게 두 개 항인데 그 녀석들이 각각 곱해지면 몇 개의 항이 나올까요? 네, 맞습니다. 여덟 개의 항이 나옵니다. 이렇게 여덟 개의 항이 나옵니다. 이 녀석을 보기 좋게 정리를 해주면 여기에 이 녀석들이 나오고 두 개짜리, 세 개짜리 이렇게 항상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값이 지금 우리가 보면 이건 일이었고 얘는 이였죠. 그리고 얘는 삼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값을 계산해주면 어, 답은 마이너스 일. 맞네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면 항상 두 개짜리 값 곱하기 한 개짜리, 그 다음 세 개짜리를 빼주면 무조건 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 왜 그런지 한번 우리가 같이 따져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자를 약간 바꿔봤습니다. 아까는 X, Y, Z였는데 이번에는 A, B, C라고 바꾸면, 그러면 여기 있는 내용은 이런 패턴을 갖겠죠. 이런 패턴만 나오면 그러면 아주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문제를 약간 바꿔봤습니다. X라는 문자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본 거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얘를 전개하면 어떻게 될까? 이게 이 문제의 해결의 핵심이 됩니다. 자, 보면 여기에 두 개, 항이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죠. 그래서 이 녀석들을 곱하면 항이 총 몇 개 나온다? 여덟 개가 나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나오죠.
자, 그런데 이게 어떤 패턴을 갖는지 한번 지금부터 봅시다. 자, 보면 어, 앞에 거, 앞에 거, 앞에 거 해주면 x세제곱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리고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해주면 마이너스 abc 나옵니다. 맞죠? 자, 그런데 이제부터 봅시다. x제곱의 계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있는 x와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마이너스 a가 곱해지면 그러면 마이너스 a의 x제곱 나오겠죠? 그쵸? 그 다음에 만일에 이번에는 이 녀석은 어떻게 나왔냐면 여기 마이너스 b 한 개와 여기 x, x가 곱해지면 마이너스 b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의 x제곱 맞죠? 자, 이번에는 두 개짜리 한번 봅시다. 여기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와 이 녀석 곱해지면 ab의 x 맞죠? 자, 비씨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c 여기서 x 나오면 비씨의 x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어떤 패턴이 보이나요? 두 개짜리가 나올 때는 항상 마이너스도 두 개가 나오죠. 그러니까 곱해지면 항상 플러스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녀석들 중에서 한 개만 나오면 나머지에서는 x제곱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한 개만 나오면 무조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세 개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세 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된단 말입니다. 됐죠? 이 패턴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런 다음에 이 자리에다가 일 넣어주고 이 자리는 뭐 이 넣어주고 이 자리에 삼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런 식이 나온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와 아까 문제가 어떻게 공통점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원래 문제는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주어진 식에서 뭐 일 마이너스 뭐 a가 될 거고요. 얘는 일 마이너스 b가 될 거고 얘는 일 마이너스 c가 되겠죠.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식과 이 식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비교해 봤더니 결국은 x 대신에 일만 넣어주면 두 식은 똑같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자리에다가 일만 넣어주는 거니까 여기 일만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이런 식의 패턴을 갖는 식이 나오면 삼 차식을 항상 생각해라. 그리고 그 삼 차식을 만드는 방법이 이렇다. 이걸 쉽게 만들 수 있으면 답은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다. 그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조금 복잡하겠지만 이거 한번 봅시다. A, B, C, D 문자가 네 개예요. 그러면 이런 사 차식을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앞에 있는 녀석들만 다 곱해준다 그러면 당연히 이게 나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녀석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 D 이것만 다 곱해주면 당연히 뭐 마이너스가 네 개 나오니까 여기가 플러스가 되고 A, B, C, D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가로 안에 있는 것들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x 세제곱이 나오려면 x가 한 개, 두 개, 세 개 나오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a가 나오면 되니까 마이너스 a x 세제곱. 그쵸? 그 다음에 또 뭐 마이너스 b 하나 나오고 나머지 x 세 개 나오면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b의 x 세제곱이니까 이게 여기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무조건 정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x제곱이잖아요. x제곱이면 이렇게 x가 두 개 있을 때 나머지는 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a, b, c, d 문자 중에서 두 개를 끄집어낸다. 그러면 마이너스도 두 개가 따라온다. 그러니까 무조건 플러스가 된다 이 말입니다. 여기는 뭐 두 개를 끄집어내서 곱한 다음에 더하기가 되는 이런 녀석들이 나온단 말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러면 어떤 녀석들이 올까요? 이번에 세 개를 끄집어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X 이게 다 곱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뭐가 될까요? 마이너스 A, B, C에 뭐 X 이렇게 되겠죠. X. 여기는 마이너스 A, B, C 이렇게 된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뭐 A, C, D도 나오겠죠. 이런 방법으로 해주면 결국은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단 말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는 마이너스가 한 개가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가 두 개씩 나왔으니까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가 세 개씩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가 네 개 나왔으니까 플러스. 됐죠? X의 내림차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어, 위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자, 그러면 또 본격적으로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식이 나왔는데 똑같은 문제입니다. 근데 여기가 K로 바뀌었네요. 그쵸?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식을 보면 뭘 떠올릴 수 있다고요? 이 식을 떠올릴, 떠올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X세제곱 맨 뒤에는 에이비씨가 세 개 나오니까 마이너스도 세 개니까 마이너스. 여기는 에이비씨가 한 개씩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한 개. 여기는 두 개씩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내림차순으로 항상 이렇게 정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K가 들어가고 이 자리에는 뭐 이, 이 자리에는 뭐 삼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삼 차식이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문제를 질문을 받는다면 이건 당연히 B 더하기 C는 뭐라고 쓸 수 있나요? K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정리해주면 결국 이런 식이 될 거고, 이 식과 이 식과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식에서 뭐만 생각해주면 된다고요? 이 삼 차식을 정리한 것, 그것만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이 자리에다가 결국 이 식은 비교해주면 x 대신에 K를, K를 넣어주면 되는 거고, 그건 결국은 뭐냐면 이 자리에다가 x 대신에 K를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은 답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무조건 이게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답은 이 케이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즉 이거 곱하기 이거 빼기 삼, 이 구조가 무조건 성립하는 거죠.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봅시다. 처음에 주어져 있던 실력 따지기 이 강 문제의 삼 번 문제를 이 녀석만 약간 바꿨습니다. 그죠? 자, 여기 있는 문자만 약간 바뀐 겁니다. 자, 그럼 이거 대신에 뭘 쓸 수 있다? 케이 마이너스 엑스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거 대신에는 뭐 케이 마이너스 와이, 이거 대신에 뭐요? 케이 마이너스 제트, 저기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죠? 결국은 이거 대신에 K 넣어주고 이거 대신에 뭐 이 넣어주고 삼 넣어주면 결국 이런 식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 녀석은 무조건 없어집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이거 답은 뭐라고요? 이 곱하기 삼 빼기 오. 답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외우지 마라. 외우지 마라. 외우지 마라. 이렇게 외우면 여러분들한테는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강조하는 건 뭐냐면 이런 식의 어떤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나오는 문제는 그 안에 뭔가 어떤 요소들이 있다. 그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나오면 결국은 삼 차식을 생각해야 된다. 그 삼 차식을 빨리 정리할 수 있는 그런 눈을 길러라. 그 삼 차식은 반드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문제만 보고도 우리는 삼 차식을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된다. 그런 다음에 어떤 문제가 나오면 어허, 이건 결국은 삼 마이너스 에이를 구하란 말이네. 얘는 삼 마이너스 비를 구하란 말이네. 얘는 삼 마이너스 씨를 구하란 말이네. 그러면 결국은 이 문제와 이 문제를 서로 간에 비교해보면 결국은 x 대신에 삼만 대입해주면 되는 거네. 그러면 여기 삼을 대입해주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알고 보면 이십칠 빼기 이십칠 더하기 이 곱하기 삼 빼기 오니까 답은 일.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 무슨 말, 말인지 알겠죠? 자, 앞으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아, 삼 차식을 생각하고 그 삼 차식의 전개는 이렇게 일정한 패턴을 가지면서 정리되는구나. 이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이게 나중에 여러분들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가면 이런 식이 나오는데요. 그 식을 단지 외우지 말고 이렇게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이해하는 쪽으로 가다 보면 여러분들이 많이 성장할 겁니다. 도전하기 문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실력을 한번 up, up 시켜보죠. 어, 여기 흐름을 보니까 어? 네 개 중에서 문자가 네 개 나왔잖아요. 네 개 중에서 한 개씩만 뽑은 다음에 더한 녀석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네 개. 어? 일정한 패턴이 보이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문제를 보니까 어? 이거는 이 빼기 A네? 얘는 뭐 이 빼기 뭐 B네? 얘는 이 빼기 C네? 얘는 이 빼기 D네? 어? 이걸 보다 보니까 그러면 네 개다. 어? 사 차식이 생각나네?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을 한번 해주는 겁니다.
어, 이 사 차식을 보니까 이 사 차식은 어떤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다고요? 그렇죠. x의 네 제곱. 그 다음에 한 개 있는 녀석들 마이너스 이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삼, 두 개 있는 녀석들 제곱. 그 다음에 세 개 있는 녀석들 x. 그 다음에 네 개 있는 녀석들 오. 이렇게 정리가 되잖아요. 잘 안 된다고요? 한번 차근차근 해보십시오. 근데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을 비교를 한번 해보죠. 어, x에다가 이만 넣어주면 되겠네? 여기다가 이만 넣어주면 되겠네요? 여기도 x에 대신에 이만 넣어주면 되겠네? 그러니까 십육 빼기 십육 더하기 뭐 십이 빼기 사 더하기 오. 어, 이거 이거 없어지네? 답은 십삼. 아주 쉽죠. 그죠? 자, 이걸 갖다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수업 괜찮았나요? 어떤 문제를 볼 때 항상 어떤 규칙을 생각해라. 그 규칙이 일정하다. 그럼 그 안에 뭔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이 내용을 찬찬히 다시 한번 보시면 결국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우게 될 근과 계수와의 관계와 연결이 됩니다. 나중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배울 때 굉장히 중요한데요. 외우려고 하지 말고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 안에 규칙이 뭔지 그걸 따져보면서 배우다 보면 여러분들의 수학적 능력이 한결 심화될 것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하시고요. 화이팅 하십시오.